할렐루야. 갈릴리 사관학교 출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갈릴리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넘치기를 또 기도합니다. 우리가 만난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잖아요. 일찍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집을 떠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함께 합숙하면서 생활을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했던 여러분들, 그동안 수고 많았지요. 그런데도 그때부터 준비했던 학습과 신앙을 지금까지 교회 등을 통해서 적용하고 검증하고 정리까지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 뜻 따라 시작하게 하셨던 여러분들과 함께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지금 확실한 대안을 찾지 못하는 지금 그들은 너무 안 되죠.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모두가 뜨겁게 찬양하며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했던 그 방법을 활용해서 심각한 교육 문제를 수단으로 다음 세대를 돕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일찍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하나님께서 확인시키시며 여러분들을 영원한 성공자로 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학습 선교의 동역자로 선두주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가정은 물론 복음 통일과 세계 복음화를 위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 교육도 비대면, 예배도 비대면 이런 때를 위해서 자녀 교육과 신앙은 물론이고 가정 경제까지 모두 다 책임져 주시는 이 엄청난 사역에 여러분들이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보다 다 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서로 권면하면서 현명한 선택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전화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학습 선교는 필수다.
네, 학습선교 지금 정말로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고대 생활교육 시대, 가정에서 부모가 교육, 신앙, 경제 모두 책임. 네, 아시는 얘기죠. 뭐 옛날 고대 옛날에는 가정에서 부모가 교육, 신앙, 경제 모두 다 책임졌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한 그대로 보고 그대로 대를 이어서 했습니다. 가정 생활을 통해서 한 것이죠. 생활교육 시대다. 이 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근대 위탁교육 시대, 학교, 교회, 직장에서 교사, 목사, 직장인, 사장인, 전문가에게 위탁. 아멘. 네, 근대는 위탁교육 시대죠. 생활이 복잡해지고 전문화 시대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혼자 부모가 다 한다? 안 되죠. 그래서 학교에서 교사를 통해, 교회에서 목사를 통해, 직장에서 사장을 통해서 다 전문가들이니까 그들에게 교육을 부탁을 했습니다. 교육도 신앙도 경제도. 자, 그런데 이것도 옛날 얘기고 지금은 삼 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현대 에이아이 교육 시대, 가정에서 부모 통해 성령이 일석삼조 교육, 신앙, 경제로 책임. 아니, 바로 지금의 중요한 때인데요. 지금은 바로 에이아이 교육 시대, 사 차 혁명 시대죠. 그래서 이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이 비대면 등을 통해서, 비대면 교육, 비대면 예배 등등을 통해 가지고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것도 한다 하더라도 바로 가정, 그래갖고 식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뭡니까? 항상 한 식구가 되는 것이죠. 가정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가정에서 그것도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서 자녀를 주셨기 때문에 통해서 이제는 성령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고대에는 부모가 책임을 졌지만 이제는 뭡니까? 그렇다고 부모가 책임이 없다? 그건 아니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성령께서 직접 책임져 주신다. 전지전능하신 성령이 책임져 주시니까 지금이야말로 교육 확실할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께서 일석삼조, 삼조 교육신앙 경제를 세 개를 다 책임져 주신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좀 더 설명을 합니다.
가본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교육, 지지학습법. 중일에 검정, 고졸 검정 후 중삼 졸업 전에 수능으로 스카이 합격. 아멘. 교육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학습법이죠. 지지학습법. 여러분들 했던 거. From God to 갈릴리 지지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인데 바로 이 학습법을 통해서 중일 때 고졸까지 검정고시를 끝냅니다. 바로 일 년 반에 십이 년 배울 것을 초중고 과정을 일 년 반에 끝냅니다. 그것도 하루에 네 시간씩 공부를 해가지고. 그만큼 뭡니까? 이제는요, 준비가 다 끝난 것이죠. 그래서 중일의 고졸검시, 고졸검정고시를 끝내고, 그리고 나서 중삼 졸업하기 전에 수능을 통해서 스카이 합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가능할까? 할 수 있을까? 인간 생각에는 안 되죠. 그래서 마가복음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할 수 있을까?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런 얘기죠. 인간의 생각으로 그런 생각하지 말아라. 어? 될 수 있을까? 하지 말아라. 믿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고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안 될 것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습니까? 믿을 것 같으면은 성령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신데요. 천국도 인도하시고요. 그러니까 뭡니까? 스카이 대학 가는 거요? 일도 아니죠. 그래서 바로 부모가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을 것 같으면은 얼마든지, 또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믿음 안에서 공부할 것 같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안 될 것이 없다. 능치 못할 세상에 그런 일이 없다. 그런 얘기죠. 됐죠. 그 다음에 또 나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신앙, 지지, 바이블 스터디. 가정 예배를 통해 신앙 생활하라. 신앙 자립하는 가정천국. 아멘. 신앙은 같이 했더랬잖아요. 공부도 같이 했었고 성경 공부도 같이 했던 거 바이블 스터디, 지지 바이블 스터디로 하는 것인데요. 바로 공식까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공부 사실 쉽, 쉬운 것이죠. 근데 신앙은 더욱더 쉽죠. 가장 쉬워요. 왜냐하면 하나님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른애 같지 않으면 천국을 못 간다 그랬습니다. 어른애들도 할 수 있는 거 그만큼 신앙은 쉬운 것인데 너무 복잡하게 해서 어렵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지지 바이블 스터디를 통해서 가정예배를 통해 음, 신앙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화. 그렇게 함으로써 신앙이 자립되는 것이죠. 그러면 날마다 드리는 가정예배를 통해서 신앙이 자립되면서 믿음으로 온 식구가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는 가정 천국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신앙 자립, 각자 신앙 자립으로 그 믿음 갖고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이 땅에서도 가정 천국을 이루어 함께 생활하다가 함께 천국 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어라. 네. 예수를 믿으면, 그리하면 너뿐만이 아니고 네 집, 온 식구가 다 구원을 얻는다. 한 사람이라도 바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도구 삼아서 온 식구 다 예수를 다 믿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온 식구 다 구원받도록. 그래서 이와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집에서 가정예배를 통해 날마다 드린다 할 것 같으면은, 물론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요. 아버지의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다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런 가정 하나님께서 꼭 책임져 주시죠. 예. 그 다음에 또 다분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경제, 공부방 후 대안학교로 신앙과 경제 자립, 가정과 민족과 세계 선교, 일꾼 양성. 아멘. 네, 경제 문제는요, 부모님이 부모님의 책임질 문제인데, 네, 공부야 자녀가 책임진다 하더라도 공부는, 경제는 부모가 할 일이죠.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공부방을 통해서, 더 나아가 뭡니까? 대안학교를 통해서 경제 자립하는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이 공부방 대안학교를 통해서 경제만 자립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들을 신앙 훈련시키는데 간단합니다. 다 준비가 됐기 때문에요. 이 공부하는 거하고 신앙 훈련시키는 이것을 일주일에 한 번씩 설명회까지 다 한다 하더라도 여덟 번 오면 됩니다. 두 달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면 공부도 신앙도 다 책임질 수 있는 것이죠. 또 더불어 뭡니까? 제가 이런 과정을 평생을 했잖아요. 교육 공부를 했고, 더불어 뭡니까? 경제, 학원 강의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많이 네, 경제 자립을 하게 하셨고, 그래서 갈릴리 사관학교까지 운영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뭡니까? 더불어 신앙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던 것.
이래서 바로 공부를 통해서 신앙과 경제까지 자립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래가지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학생들은 뭡니까? 자녀와 더불어 학생들을 갖다가 교육시켜가지고는 가정, 또 민족, 세계 선교의 큰 일꾼으로 다음 세대를 양성하는 것이죠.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교육과 경제는 육적인 일이고요. 바로 이것을 바로 하기 위해서 신앙을 바로 할 거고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책임져 주시면서 안 될 수가 없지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말라. 이거는 뭡니까? 사단이 시킨 대로 하지 말라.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라. 왜 먹고 마시고 입는 거 왜 염려하느냐? 이는 다 이방인들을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 믿음이 없는 자들, 믿음이 없어 영이 죽어 사단이 시킨 대로 하는 자들이 염려하는 것이지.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니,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는데 하나님께서 자녀를 육적인 문제 염려하게 하시겠습니까? 육신의 부모도 자녀를 갖다가 그런 거 걱정하지 않도록 하시는데요. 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네, 절대 안 하십니다. 이 모든 걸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할 것이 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의 나라와 그 의는 영적인 것이죠. 영적인 것을 구하라. 바로 뭡니까? 그걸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예. 그리하면 믿는 자가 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와주리라. 이 모든 것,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공부하는 것, 뭐 경제 문제 등등등 예. 육적인 모든 것들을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일석삼조 그 이상이죠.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십니다. 예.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 이뤘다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와주리라. 더움으로 주시고 보너스로 주신다 그런 얘기죠. 어떻게 하면요, 믿기만 하면 이런 사실을 믿으실 거예요. 모두 다 네, 믿음으로 교육도, 그 다음에 경제도, 신앙도 모두 다 영원한 성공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번 갈릴리는 영원한 갈릴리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